맞다. 나가요. 어서.
거기 서요!
그런데 뭐든지 다 있는 행복을 파는 가게예요.
그 녀석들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.
무슨 일 있어요?
그 여자와 아이들이야말로 가짜라고요.
네. 하지만 전 가게도 봐야 되고. 잠깐만 기다리세요.
같이 춤을 춥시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좋아. 기분이 좋을 때 이런 소리를 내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